이렇게 빠르게 제 손의 감도를 못 따라왔었거든요. 제가 엄청나게 빠르게 막 단축키도 쓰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로 페이퍼에 그림을, 유화를 그리고 되게 손맛이 느껴지는.
근데 이거 되게 재밌네요, 진짜 이걸로 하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재 미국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컨셉 아티스트로 일을 하고 있는 추유진이라고 합니다. 제 메인 작업으로는 토르 러브 앤 썬더, 곧 개봉할 더 마블즈, 미스 마블, HBO 영화 문샷 등이 있는데요. 원래 한국에서도 컨셉 아티스트로 3년 정도 게임 회사에서 일을 하다가 미국으로 10년 전 넘어가서 영화와 또 다른 게임 산업에 참여를 하게 되었는데요. 원래는 인투어스 4 사용자로서 엄청나게 큰 변화라고 할 수 있죠. 정말로 페이퍼에 그림을, 유화를 그리고 되게 손맛이 느껴지는 그런 게 많이 느껴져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현재 진행할 작업은요, 평소에 자주 하는 SF 장르 도시 작업이고요. 이제 제가 홍콩에 가서 찍은 사진을 토대로 그 사진을 하나는 사막화가 된 sci-fi 도시, dystopian future, 또 하나는 사이버펑크, 블레이드 러너 같은 컨셉으로 어떻게 작업을 하는지 퀵 스케치 하는 방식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빠르게 제 손의 감도를 못 따라왔었거든요. 제가 엄청나게 빠르게 막 단축키도 쓰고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대강 컬러 톤이 어떻게 되는지 우선 설정을 한 다음에 여기 있는 사진 자료에 있는 정보들을 들고 올 건데요. 보통 2단계 정도 되면은 이제 아이디어 스케치를 할 수 있는 베이스가 생긴 거고요. 이제 여기 위에서 아이디어 스케치를 해나가는 거죠. 네네. 그 감독님이 스크립트나 뭐 본인이 컨셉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본인이 구체화를 못 하시니까 이제 저희가 구체화 시켜주는 작업을 하는 거죠. 비주얼로 이런 건 어떠세요? 뭐 홍콩이 뭐 사막화가 되는데 이런 무드를 원하시는지 아니면은 뭐 블레이드 러너 같은 사이버펑크 같은 무드를 원하는지 저희가 구체화를 하는 거죠. 미리 컨셉을 잡고 이제 나중에 그게 영화로 나올 때까지 이제 확실하게 자기가 원하는 게 뭔지 아시는 분들도 계시고 조금 더 유동성 있게 가시는 분들도 계시고 사람마다 달라요. 이런 식으로 이제 스케치 작업을 하고 보여드리는 거죠. 뭐 이런 컨셉은 어떠세요? 뭐 로케이션 슈팅 팀이라고 해가지고 촬영이 되는 곳을 가서 어벤져스에서 서울에서 촬영을 한다 그러면 서울에 미리 가서 촬영하는 공간 거기 사진을 다 찍어요. 그래서 이제 그 후에 저희가 그 사진 위에다가 어떤 무드가 될 건지 아니면 어떤 디자인이 들어갈 건지 그거를 수정하는 작업을 하기도 하고, 감독님이 갑자기 뭐 spaceship 같은 거 하나만 넣어줘 이러면 뭐 vehicle 같은 거 하나 넣어줘 이러면 이제 뭐 이렇게 sci-fi 디자인 같은 vehicle 같은 거 하나 넣어가지고 순찰하고 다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약간 작은 쉐입을 먼 곳에 이렇게 넣어주는 것도 되게 저희가 많이 쓰는 건데, 그러면 공간이 되게 넓어 보여요. 두 발로 밟은 뭐 메카닉 그런 것들이 이런 산악화된 홍콩을 걸어 다닌다 그런 컨셉이면 이런 식으로 이제 쉐입을 먼저 잡은 다음에 이렇게 쓰는 거죠. 아, 재밌네요, 되게. 진짜 뭐 약간 손그림 그리는 느낌? 확실히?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거 되게 재밌네요, 진짜 이걸로 하니까. 그냥 저걸로 쓸 때보다 훨씬 더 손으로 그리는 맛이 느껴져요. 사실 최근에 그림 그리는 게 많이 재미가 없었는데 이걸로 그림 그리는 재미를 <laughs> 다시 찾을 것 같은.